깊이 50m. 나무 끓는 거 봐라. 얼추 사이즈 나오는 듯. 안녕하세요, 고빗입니다. 지금 알바니아 블로라는 도시에서 일주일 동안 머물면서 편집만 계속하고 있었어요. 놀러 나가려고 해도 일주일 내내 폭우가 쏟아지네요. 블로라는 구경다운 구경을 못하고 편집만 하다가 지금은 아침 6시 사란다로 가고 있습니다. 사란다라는 도시가 그 근처에 블루아이라고 예쁜 마을이 있다고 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Go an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제 미니버스 승합차 타고 우르르 가요 그냥. 어? 사란데 적혀있다. 사란데 탑승. 이 버스가 쇼바 역할을 하나도 못하는 것 같아요. 진동 그대로 느껴져가지고 토할 것 같아요 지금. 어우, 비 지긋지긋하다. 여기는 지금 사란다 블루아이라고 오지 비슷한 데 있는 예쁜 장소가 하나가 있어요. 그곳에 가려면 사란다 쪽으로 와야 돼가지고 사란다에 와서 2박하고 날도 밝아져서 아침 8시 버스로 블루아이에 갑니다. 와, 3주 내내 비 오다가 드디어 비가 다 그치고 날이 개었습니다. 이렇게 맑은 날은 처음 봤어요. 맨날 비 오다가. 여기도 지중해 도시라서 여름에는 성수기라서 사람이 많답니다. 지금은 12월 비수기라 가지고 온 사람도 없고 뭐 그렇다네요. 그리고 오늘은 여행 유튜브를 시작하고 두 가지 중대한 일을 할 것입니다. 하나는 라이브 방송. <laughs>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캠핑. 텐트를 샀는데 아직 텐트를 쳐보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블루아이 근처에서 텐트도 치고 이제 1박도 해볼까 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버스 정류장은 제가 띄워드릴게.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보시면 시간표랑 다 나와있어. 버스. 우와. 예. 짐 싣고. Hello. 와, 산 예쁜 거 봐라. 와, 이거 물에서 증기 나오는데?
어? 이상한 시골길에 내렸습니다. 블루아이. 바이바이. 여기 얼마 달리지도 않았는데 300렉을 달래요. 한 30분 달렸나? 오히려 교통비는 우리나라보다 더 비싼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 기름 가솔린 1리터에 2,000원 넘습니다. 이상한 나라예요. 이제 왼쪽으로 계속 가면 됩니다. 그러면 블루 아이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긴 것 같네요. 아, 근데 아직 땅이 덜 말랐네. 텐트 쳐야 되는데. 지금 이상한 오지 한복판에 내려가지고 걷고 있어요. 이런 여행도 좋은 것 같아. 강아지다. 강아지야. 나한테 쫓아와봐야 답도 안 나온대. 오, 물 봐. 와, 물 맑은 거 봐. 얘야, 따라와봐야 먹을 거 없단다. 나 하나 줄까?
까꿍.
<laughs> 기다려봐, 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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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야. 아니, 아니, 야, 야. 야, 야, 자, 자, 자. 아, 벌써 다 먹었어? 끝? 나머진 다 제 식량이라서 못 줘요. 뭐지, 빵 하나 줬더니 지금 길 안내하는 건가? 절로 가, 씨. 줄 거 없어. 와, 호수가 되게 이쁜데? 그 블루 아이?
예.
아, thank you. 다행히도 막거나 그러진 않네요. 출입 불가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지금 여기가 블루아이 호수인데 색이 파래요. 경치 하나는 죽이네. 이런 굽이굽이 길이 계속 나와요. 와, 저 산 큰 거 봐라. 버스로 타고 오시려면 내려가지고요, 그 입구 쪽에서 내려주거든요. 그러면 3km 정도 더 걸어야 돼요. 짐이 많은 사람은 좀 힘들 수도. Nice to meet you. 공사하는 아저씨들. 와, 근데 이거 공사 안 하면 확실히 무너지겠다. 근데
아, 블루 아이.
블루아이. 블루아이 가는 길 아저씨들이랑 친해졌습니다. 대형 트럭이 길을 막고 있다. 블루아이 다 온 것 같은데? 다 왔나? 오, 오, 와, 물 깨끗한 거 보소. 물살은 일단 세다. 비가 계속 와서 그런가? 물 색깔 합격. 지금 19km의 가방을 메고 3km를 걸었다. 어깨는 아프지만 맑은 공기가 나를 치유한다.
여긴 천국일까? 여기도 또 다른 길이 있다. 와씨. 아씨. 아, 엉덩방아 찍었는데 너무 아픕니다. 오, 블루아이 도착했어요. 저 보시면 저 시퍼런 부분 있잖아요. 저게 깊이가 50m가 넘어요. 신기한 지형. 텐트를 쳐야 되는데 아마 바닥보다는 여기 위가 더 나은 것 같아. 좋았어. 여기다 텐트를 쳐야겠다. 짐은 풀었고 여기가 블루아이입니다. 여긴 안 깊은데 저기 시퍼런 구덩이가 깊이 50m. 정말 신기한 지형이죠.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저 빠지면 못 나온대요. 저기는 위험해. 보시면은 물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예요. 뽀글뽀글하면서 보이나요? 저게 뭔데 계속 물을 뿜어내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신기한 지형이야 여기는. 잘 도착했습니다. 저런 자원 하나하나가 보물인데 왜 알바니아는 제대로 관리를 안 하는 거지? 여기서도 지금 물이 새어져 나온 것 같은데요? 보시면 오, 정말 신기한 지형이군요. 어우, 차가. 여기는 여름이든 겨울이든 항상 물 온도는 12도에서 13도. 성수기에는 여기가 인포메이션 센터로 쓰입니다. 여기서 이 가림막 밑에서 텐트를 치면 완벽할 것 같아요. 텐트 개봉이에요. 자, 이게 핀인가? 근데 지금 핀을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바람도 안 불어가지고. 아, 이거는 되네. 좋았어, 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설명서 없나? 딱 보아하니 이거는 위에 덮개 갖고.
이렇게 헐렁헐렁해. 뭐야? 이상한데? 이 텐트가 이상한데 이거. 이거랑 합쳐가지고 고정시킨 거구나. 오케이. 아, 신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부분은 땅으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고정을 못 시켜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양 사이드 여기 부분은 포기하고, 없어 보이지만 제 텐트 완성. 제 생각에는 아무리 싸구려라도 차라리 이런 식으로 딱 하나만 딱 더 있었어도 각이 잡혔을 건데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얼추 사이즈 나오는데. 텐트 완성이요. 빠라빠람빰 빠라바밤. 치나마나 똑같은 것 같은데? 딱 이런 느낌으로 짐을 다 옮겨야겠습니다. 내 친구 고양이 <laughs> 나무 끓는 거 봐라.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이것이 나의 sweet home. 저희 산양들이 다 같이 움직이네요. 니가 내 양말 물어갔냐? 염소 구경 재밌네요. 자다가 염소 소리 들려가지고 깼어. 염소와 함께하는 삶. 평화롭습니다, 여러분. <laughs> 새끼 난다. 오, 새끼 출산.
와, 라이브 방송을 1시간 넘게 했어요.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재밌었습니다. 물 깨끗한 거 봐. 와, 근데 여기 행동 반경이 되게 좁아요. 나머지는 갈 데가 없어. 여기가 블루아이. 어떻게 저기서 깊이가 50m가 넘을 수가 있지? 자다가 깼는데 지금 저녁 8시입니다. 아우, 추워서 잠이 안 와요. 진짜 너무 추워 여기. 해 뜰 때는 텐트 안이 따뜻한데 침낭 없으니까 역시 영하에서는 자기 힘드네요. 그래서 저 도로가로 나가가지고 모닥불이나 좀 피워볼까 싶어요. 와, 씨, 너무 추워. 와, 얼어 죽겠습니다 지금. 이런 걸 잘라서 불을 붙여볼까 싶네요. 가위. 이 가위로 말할 것 같으면 예전에 오징어 게임 촬영할 때 마스크 만든다고 샀던 가위예요. 과연? 오, 잘린다. 오, 물기 좀 머금었네. 아씨, 이걸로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들고 가도록 하고. 아씨, 나뭇가지를 찾아야겠다. 와, 씨, 추워라. 일단 가볼까요? 와, 씨, 어둡다. 씨, 아까 전에 여기서 자빠져가지고 낮에. 아, 미끄럽네. 지금 여기서 지금 숲 나와가지고 도로거든요. 아, 근데 나무가 부족해가지고 나무 좀 더 캐야 돼요 지금. 이런 느낌으로 나무 계속 모으기 프로젝트. 짠짠한 나무까지. 네, 나무까지 좀 있네. 나무까지 겟. 이걸 또 다 부셔야 되네. 이거는 제가 사온 소세지입니다. 소세지. 젓가락.
아, 이거 불에 구워 먹는 소세지도 맛있네요. 좋다. 이거 고기 소세지, 고기. 이거 소세지. 오, 고기 잘 익는다. 아, 겁나 뜨겁네, 씨. 불행인지 다행인지 불이 안 붙어요. 지금 불 붙고 있는 건 나무가 아니라 파이어 스타터라고 착화제? 이거는 불 잘 타는데 이 나무는 지금 물에 젖어가지고 안 타네요. 800원짜리 맥주. 아, 맛있네. 아, 맥주 좋고. 불이 끝났습니다. 영하 4도의 날씨에 와, 이 불이라도 없었으면 저 얼어 죽었을 거예요. 영하라 그런가? 야, 맥주가 진짜 차가워요. 좋네. 여러분, 이게 진짜 낭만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한겨울에 침낭 없이 캠핑하는 거 좀 힘들어요. 뒷정리. 좋았어. 다 꺼졌습니다. 아, 애초에 불이 붙지도 않았어요. 나무는 다시 원래 있던 대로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정리 끝. 소세지 하나에 맥주 하나 먹으니까 배가 부릅니다. 행복하군요. 아, 왔다. 그래도 이제 10시에요, 지금. 10시인데 또 아침 7시까지 어떻게 버티지? 아직 9시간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여러분, 텐트 안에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돌 깔고 착화제 피웠어요, 텐트 안에. 아, 못 버티겠어, 추워가지고. 침낭이 필요해. 저는 지금 성냥팔이 소녀 마냥 한 조각씩 한 조각씩 불태우고 있습니다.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확실히 안에 이거 하나 태우니까 공기가 확 따뜻해지네요. 궁상 끝판왕 고비. 와, 따뜻하다. 좋다. 필살 발록이기. 아침 7시 추워 죽겠습니다. 와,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드디어 철수하고, 철수와 영이 아님 히. 드디어 철수하고 이제 다른 나라로 이동해야 돼. 아우. 아, 이것도 언제 정리해, 씨.
가기 전에 한 번 더. 근데 블루 아이가 이렇게 물이 용솟음 치는 구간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몇 개 더 있어요. 근데 여기가 제일 큰 포인트고 저쪽엔 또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 가지고 이번엔 여기만 보여드려요. 바이바이. 또 오고 싶은 이곳. 잡았습니다. 티라나. 티라나? 오케이.